우리를 죄에서 구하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길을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아멘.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할렐루야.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그 있는 보다 더 있는 보다 있는 보다 더 있는 보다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구주 예수 의지하죠. 통성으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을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함께 계시리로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주여 선포하고 통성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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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불로 아버지여 저희들을 태워 주시옵소서. 불러 불러 태워 주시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마디 골수이리까지 예수의 피로 예수의 보혈로 채워주시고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마디 골수이리까지 피부 아버지 말초신경 모세혈관에 이르기까지 아버지 깨끗하게 아버지 씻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저희들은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사 아버지 저희 영혼 중에 있는 더럽고 추한 악한 마귀 귀신들, 사탄 마귀 귀신들은 반드시 악성 바이러스 같은 것들은 반드시 제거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주여 깨끗하게 씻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은사와 달란트를 아버지여 한없이 받음으로 말미암아 다 사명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여 기름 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언제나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은혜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은사, 교육의 은사, 찬양의 은사, 전도의 은사, 아버지 신유의 은사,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아버지 하나님의 worship, 찬양 모든 은사 달란트대로 아버지 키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여 저희들을 낮고 천한 곳에서 건져주시고 아버지여 거룩하고 자비롭고 은혜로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거룩한 신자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이 세상에는 악한 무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산좌파, 주사파들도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 새 기독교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교회를 폐쇄시키려고 하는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교회 예배를 타치하는 정치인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무식한 자들을 아버지 반드시 아버지 척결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온전히 세상에 신정국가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넓혀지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는 평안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유토피아 파라다이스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에덴 동산이 구축될 수 있도록 아버지 Back to the Eden으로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지금도 많은 성도들이 기도하고 목회자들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뒤흔들리고 있사오니 아버지 삼십만 목회자 아버지 장로들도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응답받는 아버지 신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불로 하나님께 제단의 영광을 드리고자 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제단에 불을 내려 주시사 표하고 나타내 주시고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입술로 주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으로 보고 듣고 눈, 귀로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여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한 대로 응답하여 주시고 기도한 대로 아버지 저희들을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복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땅끝까지 복음 전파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능력과 권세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고 희구한 대로 응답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렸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아멘. 영원 무궁 지나도록 함께 계시리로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아멘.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성령불 기도회로 다시 모여서 하나님께 아버지 제단에 아버지 예물을 드리고 아버지께 영광 드리는 귀한 시간을 아버지 만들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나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세상에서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 위하여 헌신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 아버지 능력과 권세와 권능으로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의 은사와 은혜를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땅끝까지 복음 전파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힘을 쓸 수 있도록 아버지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납니다. 우리 영혼 중에 예수의 피로 예수의 보혈로 채워주시고 씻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깨끗한 그릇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를 받는 데 부족함이 없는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아버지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